USB 손난로를 찾고 계신다면 알로코리아의 휴대용 충전식 손난로 알밤 세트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귀여운 알밤 디자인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고 360도 양면 발열과 빠른 온도 상승으로 손을 즉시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3단계 온도 조절과 배터리 잔량 표시로 사용이 편리하며 5000mAh 보조 배터리 기능까지 갖춰 긴 시간 동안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출퇴근길이나 야외 활동에 딱이며 C타입 충전 케이블로 빠르고 간편하게 충전 가능합니다. 실용성과 귀여운 디자인, 안전한 스마트 설계까지 갖춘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받고 있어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